독서를 사랑하시는 행복한 독서여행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김금희 작가의 대온실 수리보고서입니다. 100년 전에 온실이 들려주는 이야기, 그 속에 담긴 우리의 상처와 회복의 기록. 오늘 소개할 책은 김금희 작가의 장편소설 대온실 수리보고서입니다. 한 권의 책이 이렇게 섬세하고 조용하게 우리 역사의 깊은 상처에 손을 얹을 수 있다는 사실이 감동적으로 다가옵니다. 김금희 작가는 너무 한낮의 연애, 경애의 마음 등을 통해 한국 문단에서 섬세한 감정 묘사와 사회적 통찰을 겸비한 작가로 주목받아왔습니다. 대온실 수리보고서는 그녀가 처음으로 도전한 역사소설입니다. 그러나 그 방식은 우리가 흔히 아는 역사소설과는 다릅니다. 이 소설은 공간의 역사를 통해 사람들의 기억과 삶을 서서히 드러내는 구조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는 창경궁 대온실이라는 공간에서 시작됩니다. 한때 식물들을 보존하기 위한 유리온실이었던 이곳은 일제강점기에는 일본의 위신 과시도구로, 전쟁 중에는 병원이나 군용 창고로, 그리고 지금은 복원과 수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주인공 영두는 이 대온실의 수리 보고서를 작성하는 작업을 맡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그는 이 공간에 얽힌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마주하게 되죠. 과거에는 일본인 정원사 후쿠타 노보루, 그의 조선인 조수 임석주, 식물의 마음을 의지한 사람들, 그리고 전쟁 속에서 온실을 지켜낸 이들의 흔적이 있습니다. 현재에는 주인공 영두가 한때 살았던 원소동 낙원하숙의 주인이자 대온실을 기억하는 노년의 여성 안문자와 리사, 그리고 이순신이라는 이름의 청년, 영두 친구 은혜와 그의 조숙한 딸 사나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두가 임시직으로 취업한 건축사 사무소 직원들과 대온실 수리공사를 발주한 창경궁 동골관리 직원들과의 보이지 않는 긴장관계가 있습니다. 소설의 등장인물들은 시대와 세대를 넘어서 대온실이라는 공간을 매개로 연결되며 자신들의 상처와 상실, 기억을 드러내고 서로를 조금씩 이해하게 됩니다.
대온실수리보고서는 단순히 과거를 복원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소설은 공간의 기억을 되살리는 일은 곧 인간의 마음을 복원하는 일임을 보여줍니다. 역사는 거대한 사건이 아닌 그 속에 살았던 사람들의 감정과 선택의 기록이라는 것. 상처는 은폐되는 것이 아니라 공유될 때 치유된다는 사실. 세대 간의 단절을 연결하는 건 거창한 담론이 아니라 공간과 기억, 그리고 조용한 경청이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나는 좋은 부분을 오련해 남기지 못하고 어떤 시절을 통째로 버리고 싶어하는 마음들을 이해한다. 소중한 시절을 불행에게 다 내주고 그 시절을 연상시키는 그리움과 죽도록 싸워야 하는 사람들을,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그 무거운 무력감과 섀도복싱해야 하는 이들을, 마치 생명이 있는 어떤 것에 목을 조르듯 내 마음이라는 것, 사랑이라는 것을 천천히 죽이며 진행되는 상실을 개를 사랑하고 이별하는 과정이 가르쳐 주었다. 아이 때는 다리가 있으나 없으나 어디를 갈 수 없는 건 매한가지이다. 어른이라는 벽이 둘러싸고 있으니까. 우리 곁에 균열이 나지 않은 어른은 없다. 그러니 불안하지 않은 아이도 없다. 지금 목격하는 저 삶의 풍랑이 자신의 것이 될까 긴장했고, 그러면서도 결국 자기를 둘러싼 어른들이 세파에 휩쓸려 사라질까봐 두려웠다. 마구 달려서 자기 마음에서 눈 돌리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순간이 아닐까? 나는 아마 사나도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달려오지 않았을까 짐작했다. 사랑하는 사람이 엄마처럼 죽지 않고 이렇게 특별한 자기 냄새를 내며 내 옆에 살아있는 것이 좋았다. 누군가는 꽃을 피우기 위해 애를 썼고 누군가는 그 꽃을 보기 위해 먼 길을 걸어왔다. 온실은 사람을 닮았다. 유리로 되어 있지만 금방이라도 금이 갈 것 같지만 그러나 버틴다. 수리라는 것은 원래의 것을 되찾는 게 아니라 버티며 살아나는 흔적을 이해하는 과정이다. 대온실수리보고서는 기억과 공간이 어떤 방식으로 연결되고 그것이 어떻게 우리를 다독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귀한 소설입니다. 책장을 덮고 나면 우리 곁에 있는 오래된 장소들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그곳에는 어떤 이야기가 묻혀 있을까? 그리고 우리는 어떤 이야기를 남기고 갈까라는 질문을 떠올리게 됩니다. 역사의 무게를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풀어낸 이 작품, 여러분도 꼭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